안녕하세요. 흥부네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원주시 관설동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도 역시 이렇게 출력물 뽑아놓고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주시 관설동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는 토지고요. 대로 일류, 뭐 폭이 삼십오에서 사십 미터 도로에 접하는 토지입니다. 현재 지목은 창고용지로 되어져 있고요. 세 필지를 합쳐서 구백팔십구 제곱미터, 약 이백구십구 평입니다. 이백구십구 평이에 삼백이십 제곱미터, 그러니까 약 구십 평 정도 건물이 얹어져 있고요. 어, 어차피 창고용지다 보니까 무슨 뭐 근생 건물 뭐 그런 거 아니고 경량 철골로 창고시설 되어져 있고요. 창고시설 임대 줘서 뭐 보증금 약 이천오백 정도 되고요. 월 차임으로 한 이백만 원 정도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. 음, 주인분께서는 지금 여기 약 이백구십구 평인데 이백구십구 평 전부 매도하실 생각은 아니시고요. 뒤쪽에 있는 본인 토지를 좀 활용을 하기 위해서 진입로 확보 차원으로 한 열다섯 평 정도 제외하고 분할을 해서 매도를 하시고자 하고 계십니다. 건축물 대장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앞서 대지 면적은 이백구십구 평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그 건물이 두 동 얹어져 있습니다. 요거에 대한 연면적은 구십 평 되어져 있고요. 뭐 단층 건물이다 보니까 건축 면적 또한 구십 평 이렇게 되어져 있고, 또 말씀드리기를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강원도 일종 일반 주거지역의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이하고요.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이하입니다. 음, 앞서 건축 면적, 연면적 모두 동일하니까요. 건폐율을 말씀을 드리면 삼십이 점 삼육 퍼센트, 용적률 또한 삼십이 점 삼육 퍼센트고요. 뭐 나중에 요거에서 한 열다섯 평 정도 제하고 그리고 나서 뭐 용적률 건폐율 따져보면 삼십삼 점 구칠 퍼센트, 그러니까 법률상 제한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거고요. 어차피 주인분께서 도로로 사용을 하실 요량으로 열다섯 평을 자르는 거니까 굳이 열다섯 평에 해당하는 비용을 더 내고 매입을 하실 필요 없이 뭐 건축법상 도로로 지정이 된다고 하면 뭐 그거를 그냥 같이 사용하면 되니까 어찌 보면 매수하시는 분한테는 더 유리한 조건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건축물 대장 페이지 수는 많은데 건축물 사이즈가 동일하고 세 필지를 관련 필지로 묶어져 있기 때문에 뭐 지리하게 쭉 다 읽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현재 요 토지와 지상물에 대해서는 지분권자가 세 명입니다. 아무래도 뭐 어머니한테 좀 지분이 있고 자손분들한테 지분이 좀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 뭐 일단 목적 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앞에 삼십오에서 사십오 미터 도로 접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접하고 있는 도로가 오 번 국도입니다. 오 번 국도가 원주에서 신림까지 사 차선 확장되는 걸로 원주시장 공약사항으로 알고 있고요. 일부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앙고속도로에서 하이패스 전용 톨게이트지만 고개 인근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. 하이패스 전용 나들목이 생기고 오 번 국도가 확장이 되고, 그리고 여기는 원주와 원주 외곽 도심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쨌든 원주시는 계속 팽창을 하고 있고, 뭐 지금 주인분께서 사백만 원 말씀을 주시는데 뭐 거기에서 가격은 약간 절충은 가능할 거고요. 실질적으로 내 눈앞에 나들목이 보이고 오 번 국도가 제대로 확장이 된다고 하면 지금보다는 미래 가치가 더 있는 토지라고 흥분되는 판단이 듭니다. 일단 영상 제가 앞서서 드론 영상을 보여드렸고요. 실제로 임장한 영상이 이어질 거니까요. 쭉 보시고 궁금사항은 흥부네로 문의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관설 아이씨 조감도를 지도에 좀 입혔을 때는 대충 뭐 요 정도 위치에 하이패스 톨게이트가 빠져나오는 걸로 보이는데, 그건 어디까지나 조감도니까요. 뭐 실질적으로 계획이 발표되고 나와 봐야 하는 것이고, 어쨌든 영서고등학교 저기 영서고등학교 지금 저기 보이는 요 인근, 여기에서 조금 더 올라가서 관설초 인근, 그러니까 요 부분부터 관설초등학교 인근까지 그 사이로 톨게이트가 나오는 거니까 전체적으로 다 뭐 영향을 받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, 오늘 목적 토지 또한 뭐 영향을 받는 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. 어, 목적 토지에 도착을 했고요. 지금 이렇게 건물이 두 동이 있고요. 그 안에를 보시면 경량 철골조로 이렇게 창고가 두 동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지도상에 보면 여기 딱 이렇게 경계에 맞춰서, 이쪽에 경계에 맞춰서 창고가 지어진 거고요. 요 뒤쪽 땅은 주인분께서 뭐 활용을 하실 생각이신지 이쪽에 한 열다섯 평 정도 쪼개서 팔겠다고 하고 계신 거고요. 앞서서 오 번 국도가 확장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요게 일부 구간이 사 차선으로 확장이 될 거고요. 요게 이십 년, 이십 년 봄에 준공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나중에 실질적으로 톨게이트가 빠져나오고 그게 눈으로 보일 때면 지금 매도 희망하는 그 금액보다는 훨씬 더 높은 가치를 가지는 그런 토지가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미래 가치 충분하다, 지가 상승 여력 충분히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